나이가 들수록 사람이 줄어든다. 예전엔 전화만 하면 달려오던 사람이 있었고, 내가 아프다 하면 마음 졸여주던 사람도 있었다. 하지만 세월이 흐르니 하나둘 흩어진다. 처음엔 그게 너무 서러웠다. 왜 다들 멀어지는 걸까? 왜 나만 이 자리에 남은 걸까? 그렇게 가슴이 시려오는 날이 많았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다. 그대가 흔들릴수록 진짜 인연이 남는다. 그 말이 가슴 깊은 곳에 천천히 스며든다. 그래, 노년에 사람이 줄어드는 건 내 탓이 아니었다. 시간이 내 곁에서 진짜를 가려낸 것뿐이었다. 그리고 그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. 사람은 줄어서 슬픈 게 아니라 걸러져서 고마운 것이다. 그 말을 기억하는 순간 내 마음의 매듭이 조용히 풀렸다. 젊을 때는 모르는 인연이 많다. 사람도 많고 말도 많고 속도도 빠르다. 하지만 나이가 들면 속도가 느려진다. 그 속도에서만 보이는 사람이 있다. 말을 아끼는 사람, 내 슬픔을 빼앗아가려 하지 않고 그저 옆에서 조용히 들어주는 사람, 그런 사람이 노년의 진짜 인연이다. 부처님은 또 말씀하셨다. 삶은 그대가 붙잡는 것으로 남지 않고 그대가 놓아주는 것으로 완성된다. 그 말을 듣는 순간 또 한 번 깨달았다. 내가 억지로 붙잡고 있던 가짜들은 결국 내 마음을 지치게 했다는 걸. 그들은 내가 어려울 때 멀어졌고 내가 무너질 때 속으로 비웃기도 했다. 그런 사람들을 붙잡아둔 건 그들이 아니라 나였다. 오래된 친구니까, 정들었던 사람이니까. 그렇게 스스로를 묶어두고 있었다. 하지만 노년의 지혜는 이걸 알게 한다. 떠나는 건 그들의 선택이고 붙잡는 건 내 고집이었다는 걸. 그걸 알게 되니 마음이 조금씩 가벼워졌다. 지나간 사람들은 내 인생의 계절이었다. 하지만 계절은 머물지 않고 흘러간다. 그렇다면 나는 머무는 사람에게 감사하면 된다. 나를 지켜주는 단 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진짜다. 이제는 나도 안다. 젊을 땐 많은 사람들이 곁에 있고 나이 들면 적은 사람들이 곁에 남는다. 그건 슬픔이 아니라 정밀함이다. 내 인생이 정제되는 시간이다. 그리고 그 정제된 인연 속에서 나는 드디어 평화를 배운다. 내가 누군가의 친구가 되기보다 누군가의 평안이 되는 사람, 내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줄 한 사람만 있어도 그 인생은 외로운 인생이 아니다. 부처님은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. 그대가 머무는 마음이 고요해지면 그대 곁에 머무는 사람도 고요해진다. 나는 그 말을 되뇌며 조용히 숨을 내쉰다. 이제는 사람 수를 세지 않는다. 마음의 깊이를 세어본다. 노년의 친구란 많은 사람이 아니라 마음을 지켜주는 단 한 사람임을 안다. 그래서 오늘도 조용히 중얼거린다. 사람은 줄어서 슬픈 게 아니라 걸러져서 고마운 것이다. 그 말이 내 마음을 다시 편안하게 안아준다.